저기 누나가 못 들어오게 해요, 방에.
아, 그래요.
그리고 녹화하고 들어가야 되고. 예, 그리고 화가 나면 조세호 세 글자로 부르시죠.
뭐라고요? 네. 아,
조세호!
엄마들도?
엄마들도 막 화나면 뭐 길새우 하면서 막 그렇게
아, 성을 붙이면은.
그렇지, 성을 붙이죠.
아, 그래요? 성을 붙여요, 정석군도?
네.
뭐라고?
뭐라고요?
아, 저도 한정석이라고 성을 붙여요.
예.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 그냥 무슨 버스예요?
예.
저 버스가 왔어요?
네.
네.
무슨 버스요?
저 룰라 행사요.
저거 타고 가야 돼요?
네. 근데 30분에 출발하니까 25분에 가면 충분합니다.
방송을 되게 좋아하네요.
네, 좋아해요.
<laughs>
어쩔 제 친구가 TV에 나왔었는데 난 TV에 나왔다고 넌 안 나왔다고 하면서 막 놀려요.
아, 그 친구 이름이 뭐예요?
친구한테 허락을 맡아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러면 카메라 보고 친구야 나도 TV 나왔다 이렇게 하면
아, 그냥, 아, 그래. 그래, 한번 얘기를 해요, 태호군.
친구야, 나도 TV 나왔다. 부럽지, 부럽지?
<laughs> 여기다 얘기해요, 여기다.
난 연예인도 같이 있다.
<laughs> 너는 혼자 있었지만 나는 연예인하고 같이 있다. 보민 양은 뭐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, 혹시 누구한테?
언니한테.
아, 그래요. 언니 이름 얘기하고 좀 얘기해요. 저기 보고.
언니 나 좀 이뻐해줘. 야, 우리 누나를 바꿀래? <laughs> 싫어. <laughs> 우리 누나 맨날 사랑해주고 먹을 것도 가끔씩 사주는데 바꿀래? 아니. <laughs>
약간 자랑하는 거예요? 누나 자랑하는 거 지금요?
네, 맞아요. <laughs>
<laughs>
아, 귀여워. 야.
이거 오랜만에 본다. <laughs> 예, 맞아요. 누나 자랑을 그렇게 해도 돼요?
태국이
네.
왜요? 왜요?
누나들이 동생이 TV에 나왔으니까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진짜 누나한테 고마운 거 한번 얘기해봐요.
그래, 고맙다고 한번 해봐요.
누나한테 고마운 거 한번 얘기해봐요.
누나 맨날 어디 갔을 때 내 거 맛있는 거 사줘서 고마워.
둘째 누나한테도.
누나는 뭐 거의 뭐 큰 누나는 거의 사주고 작은 누나는 뭐 거의 자기 것만 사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큰 누나한테만 얘기하는 거죠?
네.
아, 그럼 얘기 큰 누나한테 얘기하는 거로 얘기를 해줘요.
네, 큰 누나한테 얘기하는 겁니다.
예. <laughs>
근데 작은 누나가 섭섭해하지 않나?
작은 누나요?
예.
그러면 작은 누나 맨날 놀아줘서 고마워.
우리 정석군도 누나한테 한번 얘기해 볼래요?
누나 말고요.
그럼 누구요?
너 누구?
아빠한테요.
아버지한테?
아, 아빠한테. 좋다.
아빠가 그 언제 저기에 저기에서 뭐 무슨 뉴스 찍었는데 아빠가 <laughs> 기억이 안 나요.
<laughs> 야, 좋다. 아, 제가 좋아하는 토크 스타일이에요.
이게 요즘 토크입니다.
예. 요즘 토크예요.
사실 제일 젊은 토크예요.
아, 그럼요. 저랑 거의 토크가 비슷합니다.
예.
아, 제가 지난번에 거기 어디 청주.
<laughs> 아, 진짜 조카 같아요.
아, 모르겠, 뭐, 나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지? 뭐 이런 느낌.
<laughs>